자, 내용 진행합니다. 지금 이 페이지는 일 쪽입니다. 자, 이 글의 제목이 Lunch Lady Begins. 자, 이 부분이 주어인데 작품의 이름인 거지. 자, Lunch Lady가 어, begin, 시작한다, 탄생한다 라는 거야. 자, 한번 가볼게. My name is 호진. 나의 이름은 호진이야. 그리고 자, 나는 좋아해. 자, 뭐를 좋아하느냐? To make graphic novel. 자, 문장의 지금 목적어입니다. 자, 여기 나오는 이 to부정사는 명사적인 용법. 그 중에서도 자, 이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일 수가 있으나 여기서는 목적어로 쓰였다. 자, 나는 만화 소설을 만드는 것을 좋아해. 자, while 가로 열고 이 부분 콤마 닫죠. 자, 여기서 나오는 while이 뭐뭐 하는 동안에 라는 뜻이고, 자, 내가 걸어가는 동안에, 자, 집으로. 근데 어디로부터냐? 학교로부터 지난주에 집으로 걸어가는 동안에 I saw a woman. 나는 한 여성을 보았어. 근데 이 여성이 어디에 있었느냐? On a scooter야. 스쿠터 위에 있는, 그러니까 스쿠터를 탄, 여기 나오는 이 on은 뭐뭐를 탄이라는 느낌의 전치사인 거죠. 스쿠터를 탄 한 여성을 보았어. She looked really cool. 자, 그녀는 자, 문장의 주어고 보였습니다. 정말 멋지게. 자, 근데 지금 이 look이라고 하는 단어는 이형식 동사인 거고, 자, 이형식 동사인 것이고, 이형식이라는 것은 뒤에 보어가 따라 나오게 돼 있지. 그래서 이 자리는 이렇게 명사 혹은 형용사만 써야 된다는 겁니다. 그녀는 정말 멋지게 보였어. 자, 그리고 그녀의 스쿠터는 자, 매우 unique, 독특했어. 자, 마찬가지야. 자, 얘도 지금 이형식이기 때문에 이 자리는 보어 자리고, 혹시나 시험 문제에 얘를 부사로 바꿔서 뭐 uniquely 다 안 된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이렇게 형용사로만 써야 된다. 자, are you going home? 호진. 자, 너는 집에 가는 중이니 호진아? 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자, 나에게 suddenly는 갑자기란 뜻이었지. 갑자기. 자, yes, but do you do I know you? 네, 그러나 내가 당신을 아나요? 라고 내가 물어보았어. 자, of course, 물론이지. 자, 물론이라는 의미 알고 있죠?
상황에 따라 sure 이렇게도 바꿔볼 수가 있고 라고 그녀는 answered, 대답했습니다. I see you at the school cafeteria every day. 나는 지금 이 스쿠터를 탄 여성을 지칭하는 거야. 자, 나는 보아. 자, 너를 학교 카페테리아는 식당 혹은 매점의 의미입니다. 학교 식당에서 매일 봐. 자, surprisingly, 놀랍게도. 자, 지금 이거 잘 보면 자, ly가 있는 부사 버전인 거지. 그래서 자, 이 부사가 자, 콤마를 기준으로 경계선을 딱 나눠 가지고 뒤에 있는 자, 문장 전체를 지금 수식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놀랍게도 자, she was one of the cafeteria workers at school. 자, 여기 중요한 표현이 나오는데 자, one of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면 일단은 뭐뭐 중에 하나라는 뜻이잖아. 자, 뒤에 반드시 복수명사가 이어지게 돼 있어. 그러니까 한 개 중에 하나라는 말은 어색하고, 그러니까 여러 개들 중에 하나 혹은 뭐 여러 명 중에 하나라는 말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반드시 여기에 s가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알겠지? 그럼 어떻게 해석이 돼? 자, 학교 식당 직원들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자, school 학교에서. Amazing. 자, 놀랍네요. 이렇게. 자, she looks so different. 자, 그녀는 보입니다. 매우 다르게. 자, 또 중요한 거. 지금 이형식도 동사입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보어까지 쓰인 거고, 자, 이 보어 자리에는 한 번만 더 쓰고 갈게. 자, 명사, 형용사가 가능한 것이지. 자, 부사는 안 돼. 알겠지? 명사와 형용사 되는데 부사는 안 돼. 자, 근데 얘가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자, 우리가 우리말식으로 해석을 할 때는 봐. 그녀는 보입니다. 매우 다르게 보입니다. 꼭 부사처럼 해석이 되거든. 근데 그거는 자, 우리말과 영어 사이에서의 약간의 차이인 거야. 알겠지? 해석은 그렇게 되지만 사실 형용사로만 써야지 혹시 시험 문제에 이거 differently ly 써버리면 틀리게 된다. 알겠지? 자, 중요한 겁니다. 자, 그녀는 매우 다르게 보인다. 학교 밖에서 라고 I thought, 나는 생각했습니다. 자, thought는 think의 과거로 이거 스펠링 잘 기억을 해야겠다. 가리고도 잘 쓸 수 있게 해야 되겠고, 자, 헷갈리면 안 되는 것이, 자, 우리가 뭐뭐를 통해라는 뜻을 가진 자, through라고 하는 단어 있지. 얘랑 스펠링이 비슷하지만 다릅니다. 자, 요런 거 헷갈리지 않도록 해야겠어. I should write a graphic novel about her. 나는 자, 써야겠어. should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미인데 써야겠다라고 얘기를 했어. 만화 소설을 그녀에 대해서. 자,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고 이어지는 학습 진행하기를 바랍니다.